<laughs> 정말 예뻐, 마트로나.
거인족 수장에게만 전수되는 춤이다. 일어나도 괜찮아?
이제 괜찮아. 그나저나 정말 멋진 춤이네. 나도 싸움이 아니라 춤이었다면 즐겁게 배울 수 있었을 텐데.
<laughs> 그러면 이제 전사는 그만둬. 다이앤, 너는 오늘부터 무용수가 되라.
뭐? 이렇게?
형편없어.
에이, 엉망이래! 엄마가 훨씬 잘 춰. <laughs> 시끄러! 화났다! 진짜?
<laughs> 애들이 하는 말이니 좀 봐줘.
그나저나 놀랐어. 마트로나가 살아있는 것도 믿어지지 않는데 아이까지 있다니.
조르와 델라는 남편이 죽은 아내의 아이들이야. 이젠 내 아이처럼 사랑스럽지.
많이 변했네, 마트로나. 싸움에 빠져있던 어제까지와는 전혀 딴 사람 같아.
어, 어제가 아니지. 십육 년 전이다.
아, 그런가? 그때 간신히 숨만 붙어있던 마트로나를 자르파가 살려준 거지?
그래, 상처에 적절한 처치를 하고 사흘 밤낮을 자지 않고 간병해줬지.
아?
하지만
응?
내가 살아난 건 다이앤, 네 덕분이기도 해.
응?
그 일이 있기 며칠 전 야만족과의 전투에서 네가 야만족 몇 명을 살려준 거 기억하나?
어, 어.
자르파는 그중 한 사람이었어. 내가 얕봤던 너의 여린 마음. 아니, 다정함이 아니었다면 나는 이렇게 살아서 자르파를 만나지도 다시 너를 만날 수도 없었겠지. 고맙다. 전설에 의하면 이 춤을 처음 만든 거인족 시조의 춤은 웅장하고 아름다워서 대지는 기쁨에 떨었고 보는 자는 압도당했다고 하지. 잘 들어, 다이앤. 이건 신성한 춤이다. 무용수는 춤을 통해 대지와 교감하는 거야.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가라앉혀 온몸으로 대지를 느껴라. 알겠지, 다이앤?
하나도 모르겠어.
응.
음, 아무것도 안 들려. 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 섬뜩한 기운, 설마... 아, 이건...
응?
다들 전단지 돌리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어? 하나, 둘, 셋. 어라, 한 마리가 모자라네. 돌아오면 사형입니다. 축제는 준비가 중요합니다.
축제입니까? 당신은 여전히 인간 흉내 내기를 좋아하는군요.
돌아다니며 영혼 부스러기나 주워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욕심에서 인간을 능가할 종족은 없으니까. 그리고 멜리오다스도 반드시 올 겁니다. 우리하고는 오랜 친구 아닙니까?
어라? 이게 뭐지? 눈을 감고 있는데 풍경이 선명하게 보여. 마치 대지의 일부가 된 것 같아. 대지에 녹아드는 것처럼. 어?
어? 내 아이들에게 손대지 마! 내가, 내가 아이들 옆에 붙어 있었더라면 이런 일은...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그런 괴물을 본 적이 없어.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
차르파, 아이들을 부탁해.
마트로나! 어딜 가려는 거야?
바이젤이 가겠어.
바이젤? 설마 어제 그 이상한 전단지 때문에? 우승자는 무슨 소원이든 이룰 수 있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수상해.
다이의 말이 맞아. 그런 일이 가능한 건 신 아니면 기적뿐이야.
나도 알아. 하지만 지금은 그 신이나 기적에 매달리는 것밖에 방법이 없잖아.
가지마, 마트로나. 안 좋은 예감이 들어. 너는 나와 아이들의 소중한 가족이야. 가지마.
나 같은 여자에게는 과분한 말이군. 고마워.
마트로나, 기다려!
다이앤, 저 망치를 가져가라. 마트로날 부탁한다. 둘 다 반드시 여기로 돌아오는 거야.
응.
<laughs> 마구마구 느껴집니다. 강한 영혼들이 여기로 잔뜩 모여들고 있습니다. 선전 효과가 짱입니다.
내게 힘을 주시고 나의 아이들을 지켜주소서. 대지의 신, 거인족의 시조, 드롤이여!
기대되네요. 드롤군.
자, 자, 그럼 에스카노르의 반응도 사라져버렸으니 잠시 들러나 볼까?
저, 정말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작전이라도?
아니, 재밌어 보이잖아.
어...
좋아.
가자! 바이젤 대싸움 축제! 잃어버린 것을 찾아 나는 가리라!
고, 고소씨, 가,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걱정할 건 없어. 저 녀석은 늘 이상하니까.
잃어버린 비보라는 책의 한 구절이다. 재밌으니 나중에 빌려주마.
아, 네. 빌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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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돌아가라, 다이앤.
마트로나가 조로와 델라를 위해 가는 거라면 나는 널 위해 갈 거야.
<laughs> 한번 결심하면 못 말리는 건 여전하군.
설마 이렇게 오빠를 다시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 그래서 기뻐.
나야말로 기뻐.
응. 한숨 돌리고 나니까 갑자기 다이앤이 걱정돼?
응. 뭐?
마음을 읽었어. 오빠도 예전엔 할 수 있었잖아? 역시 요정계와 요정왕의 숲을 오랫동안 떠나 있었기 때문인가?
아니, 나는 예전부터 서툴렀어. 요정왕이라고는 해도 아직 날개도 없고 말이야.
그건 나도 마찬가지인걸?
에스카노르, 앞으로 얼마나 더 가야 배달지에 도착하지?
조금만 더 가면 돼요.